소개할 룸은 매리어트 수라웡세 호텔의 기본룸인 딜럭스 룸입니다. 딜럭스 룸 사이즈는 삼십칠 스퀘어 미터입니다. 방번호 천사백십이 호입니다. 문 열고 들어가면 우측에는 욕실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옷장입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하나 정도 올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왼쪽에 역시 미니바가 있습니다. 자, 창가 쪽에는 책상 겸 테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안락 의자가 있습니다. 자, 침대를 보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는 원목 마루고요. 자, 이 twin bed인데요. Single bed 치고는 매우 큽니다. 슈퍼 싱글이고요. 침대가 두 개가 있죠. 거의 double bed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좁혀 자면은 두 명이서 잘 수 있는 침대입니다. 자, 가운데는 협탁이 있기 때문에 침대 붙일 수 없고요. 예, 앞에 지금 티비가 있죠. 아, 상당히 고급스럽게 지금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에, 원형으로 된 테이블이 있고요. 에, 그리고 고급스러운 의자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역시 원형 테이블이 있고요. 자, 일 인용 의자가 있는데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 매리어트 수라웡세 호텔은 지은 지 얼마 안 됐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플러그인 소켓이 있고 유에스비 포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티비 밑에는 이와 같이 선반이 있어서 물건 두기 좋습니다. 자, 지금 열어볼까요? 지금, 음, 미니바에 이와 같이 캔, 콜라, 사이다 다 있고요. 당연히 유료입니다. 위에 라면도 있고요. 스낵도 있습니다. 가격 좀 볼까요? 지금 가격을 보면 콜라 가격 하나만 보겠습니다. 콜라 가격 펩시가 구십팔 밧이네요. 세븐일레븐 가격에 거의 여섯 배입니다. 싸지는 않죠? 호텔이니까. 자, 여기 보면은 커피와 차 세트가 있고요. 컵이 있고 이와 같이 차와 커피가 있습니다. 자, 밑에는 와인잔이 있고요. 글라스 잔이 있습니다. 자, 여기 커피 포트 글라스 잔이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가구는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자, 여기 옷걸이가 있고요. 목욕 가운이 있습니다. 역시 오성급 호텔이기 때문에 다리미가 있고요. 다림질 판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안전금고고요. 밑에 런드리백이 있고 실내화 두 컬레, 구두 주고 구두 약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오성급 호텔로서는 매우 우수합니다. 아무래도 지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룸이 좀 고급스럽죠. 그리고 간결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제 욕실입니다. 앞에 거울이 있고요. 자, 세면대입니다. 자, 타올, 세면도구 잘 정돈되어 있고요. 지금 보니까 뭐 바느질 할 수 있는 도구도 있고 면도기도 있고 치약 칫솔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생수 두 병, 그리고 글라스 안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또 밑에 타올이 있고요. 그리고 헤어 드라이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변기죠. 네, 변기입니다. 자, 앞에 보면은 어, 이게 좋네요. 욕조도 있고요. 자, 여기 보면은 샤워기도 있습니다. 어, 이 천장에 레인 샤워기도 있습니다. 레인 샤워기도 있고요. 벽걸이용 샤워기도 있죠. 네, 이동형입니다. 자, 대용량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제공하고요. 욕조가 있습니다. 자, 욕실에서 방을, 방에서 욕실을 볼 수 있는 구조인데요. 원치 않으면 블라인드를 내리시면 됩니다. 방이 아주 깔끔하고요. 자, 여기 욕실 주변은 타일입니다. 그리고 침대 주변은 원목마루고요. 그리고 침대 일부분만 카페트가 깔려 있습니다. 자, 바깥의 view를 보겠는데요. 자, 여기는 발코니는 당연히 없고요. 자, 이쪽 수라웡 지역, 실롬 지역이 보이고 있습니다. view가 매우 좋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룸을 보면 지은 지 얼마 안 된 호텔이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죠. 침대 머리맡 쪽에도 지금 보면 간접 조명이 있습니다. 대체로 간접 조명이 잘 어, 되어 있는 호텔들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그리고 천장에는 엘이디등이 좌측에 두 개가 있고요. 우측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매우 밝죠.
자, 아주 예, 룸이 깔끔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십, 삼십 대, 뭐 사십 대 여행자들이 아주 좋아할 환경입니다. 특히 욕실이 좀 깔끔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고급스럽고요. 그래서 좀 신규 호텔, 새로운 트렌드, 뭔가 깔끔한 호텔을 원하는 분들은 매리어트 수라웡세 호텔 딜럭스룸 괜찮습니다. 삼십칠 스퀘어 미터니까 둘이 자기 좋고요. 예, 그리고 침대가 더블 베드에 가깝기 때문에 두 명이서 잘 수 있어서 십이 세 미만 자녀 두 명 동반 시에 추천하기에 좋습니다.